안녕하세요. 리뷰하는 국제무역사 Lukas입니다. 에이닷이 출시부터 에이닷 전화로 변경되기 전까지 너무 잘 사용하고 있던 저로서는 에이닷 전화로 변경된 이후 불편한 점이 많아서 에스케이텔레콤에서 개선을 검토해 주셨으면 하는 바람과 아직 에이닷 전화를 사용하기 전인 에스케이텔레콤 사용자분들을 위해서 정보를 드리고자 합니다. 그럼 이제 시작합니다. 이천이십삼 년 한국갤럽의 조사에 따르면 삼십 대부터 애플의 아이폰보다 삼성의 갤럭시 스마트폰에 대한 선호도가 더 높게 나타났습니다. 갤럭시 스마트폰에는 아이폰에 없는 통화 녹음 기능이 있기 때문이었습니다. 직장생활, 사회생활을 하다 보면 통화 녹음을 기록하거나 다시 확인해야 하는 경우가 종종 발생합니다. 그래서 많은 직장인들이 통화 녹음 기능이 있는 갤럭시 스마트폰을 선호한다는 조사 결과가 나온 것이었습니다. 아이폰의 이런 약점을 보강해주는 앱을 에스케이텔레콤에서 개발하고 무료로 배포하였는데 바로 그 앱이 에이닷입니다. 아이폰을 사용하고 싶어하던 삼십 대 이상 직장인들에게는 더할 나위 없이 좋은 앱이며 에스케이텔레콤 입장에서는 아이폰을 갖고 싶어하는 직장인들을 타 통신사에서 에스케이텔레콤으로 이동하도록 동기를 부여하는 최고의 앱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에이닷은 통화 녹음 기능뿐만 아니라 통화한 내용을 대화창 형태로 만들어주어 어떤 대화가 오고 갔는지 쉽게 알 수 있도록 해주는 통화 요약 기능이 있습니다.
스마일페이 결제를 위한 생년월일 여섯 자리를 눌러주세요. 증 완료되었습니다.
원리는 간단합니다. 전화 통화를 하게 되면 자동으로 통화 내용을 녹음하고 녹음한 파일을 에이아이가 텍스트화하는 것입니다. 텍스트화한 자료는 메신저의 대화창 형식으로 표시되어 발신자와 수신자 중 누가 한 말인지를 알 수 있도록 표시가 됩니다. 이런 기능이 에이닷이 처음은 아니라서 다른 앱으로 이미 사용 중이셨던 분들도 있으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이러한 수요를 에스케이텔레콤 고객으로 끌어모으는 좋은 방법으로 보입니다. 그런데 개인적으로 정말 칭찬하고 싶은 이 에이닷이란 앱이 에이닷 전화로 변경되면서 많은 불편함을 낳고 있습니다. 그 가장 큰 이유는 에이닷일 때는 T전화와 연동해서 T전화로 발신, 수신한 전화를 자동으로 녹음해서 텍스트화했다면 에이닷 전화로 바뀐 후에는 에이닷 전화로 통화한 내용만 텍스트화 및 요약이 된다는 것입니다. 이게 뭐가 문제야? 라고 생각하실 수 있겠지만 불편해진 점과 불만족스러운 점을 좀 더 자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T전화와 에이닷 전화의 차이점부터 확인해 보겠습니다. 전화를 걸기는 두 가지 앱 모두 가능합니다. 각각의 앱을 실행해서 전화번호를 입력하거나 전화번호부에서 대상자를 찾아서 발신할 수 있습니다.
아마도 대부분의 휴대전화 사용자들은 전화번호를 외우기보다는 연락처에서 검색해서 사용하는 경우가 많을 것입니다. 특히 직장인의 경우 업무와 관련된 수많은 사람들을 만나다 보면 연락처에 소속 회사, 주소, 그 사람의 특징 등을 적어둡니다. 최근에는 명함을 촬영하면 명함에 기재된 정보들을 자동으로 연락처에 등록해주는 앱들도 있기 때문에 연락하는 사람에 대한 가능한 많은 정보를 입력해 두게 됩니다. 이러한 정보를 T전화의 연락처에서는 확인할 수 있지만 에이닷 전화에서는 오로지 전화번호만 확인할 수 있습니다. 전화를 수신한 경우 T전화를 기본으로 설정해 두었다면 T전화로 전화를 수신하고 에이닷 전화를 사용으로 설정하면 에이닷 전화가 기본 전화로 설정되어 수신하는 대부분의 전화를 에이닷 전화로 받을 수 있습니다. 여기서 제가 왜 모든 전화가 아니라 대부분의 전화라고 했는지 나중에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전화가 오면 누구에게서 온 전화인지를 확인하게 됩니다. T전화의 경우 제가 연락처에 등록해둔 이름이 표시되는 반면 에이닷 전화는 연락처의 정보와 동일한 경우도 있지만 영문 이름이 표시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영문 이름이 표시되는 발신자에게 문의해 보았지만 닉네임이나 어떤 설정에도 영문 이름을 설정한 적이 없다고 합니다. 저의 경우 두 명의 연락처가 영어로 표시되는데 한 명은 갤럭시 에스 에잇을 사용하고 있고 다른 한 명은 아이폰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기종의 문제는 아닌 것 같습니다. T전화의 통화 녹음 기능은 안드로이드 오에스 기반 스마트폰에서만 가능합니다. 반면 에이닷은 안드로이드와 아이오에스 모두에서 통화 녹음 기능을 지원합니다. 통화요약 기능은 T전화에서는 베타 버전, 에이닷 전화에서는 정식으로 론칭하여 기본 기능으로 설정되어 있습니다. 에이닷 전화는 에스케이텔레콤 사용자만 사용할 수 있는 앱이다 보니 에스케이텔레콤이 아닌 KT 데이터를 사용하는 경우와 와이파이만 켜놓은 상태에서 정상 작동하는지 확인해 보았습니다. 첫 번째로 전화와 데이터 모두 에스케이티로 설정해 보았습니다. 이때에는 에스케이티로 전화를 수신하는 경우 에이닷 전화로 전화 수신이 가능했고 SKT 번호로 T전화 또는 에이닷 전화로 발신도 가능했습니다. KT 번호로 전화가 오면 T전화로 연결되고 SKT 번호가 전화의 기본 설정으로 되어 있으므로 KT 번호로 발신할 수는 없었습니다. 두 번째, 전화는 KT, 데이터는 에스케이티로 설정해 두었을 때에도 SKT 번호로 전화가 온다면 에이닷 전화로 수신이 가능했고 SKT 번호로 에이닷 전화 발신이 가능했습니다. 다만 KT 번호로 전화가 온다면 T전화로 연결되고 T전화로 발신하면 KT 번호로 발신되었습니다. 나머지 테스트는 결과가 같았습니다. 전화 기본을 어느 통신사로 설정하더라도 데이터가 에스케이티가 아닌 경우, 즉 케이티나 와이파이만 사용하는 경우 전화 수신은 모두 T전화로 되었고 에이닷으로 발신이 불가능하여 T전화로 발신할 수 있었습니다. T전화 이용 시에는 전화 설정에 등록된 유심의 번호로 발신되었습니다.
테스트 결과를 보면 T전화는 전화 설정을 기초로 작동하고 에이닷은 데이터 설정을 기초로 작동합니다. 에이닷 전화를 사용하지 않으면 통화 요약 기능이 활성화되지 않기 때문에 데이터를 에스케이티에 설정해 두어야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아마도 에스케이텔레콤에서는 저처럼 타사 알뜰폰 유심을 사용하는 유저가 에이닷의 통화 요약 기능을 사용하는 것을 제한하여 에스케이텔레콤의 데이터를 메인으로 사용하도록 유도하는 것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문득 에스케이텔레콤 알뜰폰에서 에이닷이 작동하는지 궁금해졌습니다. 아직 지인 중에 에스케이텔레콤 알뜰폰 사용자를 찾지 못해서 추후에 추가 영상으로 제작해 보겠습니다. 제 추측으로는 에스케이텔레콤 알뜰폰에서는 에이닷 전화도 에이닷 통화 요약도 정상 작동할 것으로 예상합니다만 추후에 확인해 보겠습니다. 최근 에이닷 전화에서 T전화에 광고를 띄울 만큼 알리고 싶어하는 기능 중 하나는 바로 실시간 통역 기능입니다. T전화에는 없고 에이닷 전화에만 있는 기능입니다. 나의 언어와 상대방의 언어를 설정해야 하는 번거로움과 일부 언어만 지원한다는 단점이 있지만 분명 유용한 기능입니다. 하지만 이 기능에 큰 문제가 있습니다. 그것은 외국에서 온 전화를 수신하면 에이닷 전화로 연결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앞서 전화 수신에서 에이닷 전화로 대부분의 전화를 수신할 수 있다고 했던 것은 해외에서 온 전화는 T전화로 연결되기 때문입니다. 다시 말해 에이닷 전화에서 해외로 전화를 걸 때는 통역 기능을 활용할 수 있지만 해외에서 전화가 오면 무용지물이 된다는 것입니다. 통역 기능을 실제로 사용해 볼 기회가 없어 검증하지 못했습니다. 향후에 기회가 닿으면 다른 영상에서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으로 스팸 전화 차단 기능입니다. T전화를 사용하면서 너무 좋았던 기능입니다. 스팸이나 광고성 전화가 오면 해당 전화에 대한 평가를 등록 및 확인할 수 있습니다. 특히 광고 홍보 전화를 알려주기 때문에 불편한 전화를 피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에이닷 전화에도 해당 기능이 있는지 확인이 필요합니다. 아직까지는 SKT 전화로 광고나 홍보 전화를 수신하지 못해서 검증하지 못하고 있지만 저의 두 번째 유심인 KT 전화로 오는 광고 홍보 전화는 T전화에서 걸러주고 있습니다. 하지만 분명한 것은 에이닷 전화와 T전화가 분리되어 있어 걸려온 전화에 대한 평가가 표시되지 않기 때문에 불필요한 전화를 받을 가능성도 있다는 것입니다. 제가 에이닷 전화에 바라는 점입니다. 첫 번째로 연락처 검색할 때, 전화를 수신할 때 기존에 등록해 놓은 연락처 정보를 가져와서 표시해 주었으면 합니다. 두 번째로 해외에서 걸려온 전화도 에이닷 전화를 기본 전화로 설정해 두었다면 에이닷 전화로 받을 수 있도록 해 주었으면 합니다.
세 번째로 스팸 전화 기능을 T전화의 데이터와 동기화해서 걸러낼 수 있도록 해주었으면 합니다. 결론은 에이닷 전화의 기능이 T전화의 유용한 기능을 없앤 전화가 아니라 T전화의 유용한 기능을 모두 품고 백 퍼센트 활용할 수 있는 에이아이 전화로 바꿔줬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설정 바랍니다. 감사합니다.